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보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이렇게 찬 바람이 불면 따뜻한 아랫목 생각이 간절해지는데요. 겨울철 우리네 안방 풍경을 떠올려 보면 뜨끈한 전기장판 위에 이불 덮고 앉아서 티비를 보며 이것 까먹는 재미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겨울철 국민 간식, 새콤달콤한 귤입니다. 손끝이 노랗게 물들 때까지 하나둘 까먹다 보면 어느새 수북했던 귤 바구니가 텅 비어 있곤 하죠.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아서 박스째 사다 놓고 드시는 댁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족 여러분, 혹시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아라고 생각하시나요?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가 무심코 먹었던 이 귤이 누군가에게는 신장을 망가뜨리고 심지어 뇌졸중을 부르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이, 귤 좀 먹었다고 무슨 큰일이 나겠어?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지금 손에 들고 계신 귤은 잠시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되지만 알고 먹으면 그 어떤 보약보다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귤. 오늘은 귤과 상극인 최악의 궁합부터 귤 껍질까지 이백 퍼센트 활용해서 내 몸을 살리는 비법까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 귤박스 정말 알뜰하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가장 먼저 경고를 드려야 할 분들입니다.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고혈압약이나 고지혈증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가 넘어가면 혈압약이나 고지혈증약 마치 영양제처럼 매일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병원에서 약 처방받으실 때 귤이랑 같이 드시지 마세요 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고혈압약 중에서도 칼슘 채널 차단제 계열 그리고 고지혈증약인 스타틴 계열의 약들은 우리 몸속의 특정 효소에 의해 분해되어 대사되는데요. 귤에는 톡 쏘는 새콤한 맛을 내는 성분들이 있죠. 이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서 약이 분해되는 과정을 방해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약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할 일을 다 하고 적당한 때에 배출이 되어야 하는데 귤 성분이 약을 몸 밖으로 못 나가게 꽉 붙잡아 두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몸속에 약 성분이 계속 쌓이게 되겠죠. 내가 약을 한 알만 먹었어도 몸속에서는 마치 세 알, 네 알을 한꺼번에 먹은 것과 같은 약물 과다 복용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혈압이 너무 급격하게 떨어져서 갑자기 어지럽고 쓰러지는 기립성 저혈압이 올 수 있습니다.
심지어 고지혈증약의 농도가 높아지면 근육이 녹아내리는 횡문근융해증 같은 무서운 독성 부작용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귤이나 자몽 같은 감귤류 과일을 고지혈증 약과 함께 즐겨 드시다가 온몸이 두들겨 맞은 듯 아프고 소변 색깔이 콜라색으로 변해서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그럼 고혈압 환자는 맛있는 귤을 평생 먹지 말라는 거냐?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습니다. 약과 귤이 몸속에서 만나는 시간만 피해 주시면 됩니다. 약을 드시기 전후로 최소 이 시간 정도의 간격을 두세요. 예를 들어 아침 식후에 혈압약을 드셨다면 귤은 점심 식사 후에 간식으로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 작은 시간 차이가 내 신장과 근육을 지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분들은 당뇨가 있으시거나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겨울철에 활동량은 줄어드는데 따뜻한 방 안에서 귤을 다섯 개, 여섯 개씩 까먹다 보면 혈당 관리에 비상이 걸립니다. 귤은 비타민이니까 괜찮아라고 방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귤은 과일 중에서도 당도가 굉장히 높고 우리 몸의 흡수가 아주 빠른 단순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식사하시고 나서 배가 잔뜩 부른 상태인데 입가심한다고 귤까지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그야말로 롤러코스터처럼 수직 상승하는 혈당 스파이크가 옵니다. 췌장이 인슐린을 짜내느라 비명을 지르게 되는 거죠. 특히 여기서 최악의 섭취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귤을 주스로 갈아 드시는 것입니다. 이가 안 좋아서 갈아 마신다, 건강 주스다 하면서 믹서기에 윙윙 갈아서 드시는 분들 계신데요. 귤을 갈아버리면 그나마 혈당 상승을 막아주던 하얀 섬유질들이 다 파괴됩니다. 그냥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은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액체로 마시면 씹어서 먹을 때보다 혈당이 이 배 이상 빠르게 치솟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 귤 주스는 독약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럼 당뇨 환자는 귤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개수 제한과 타이밍입니다. 하루에 딱 두 개. 주먹만 한 큰 귤 말고 탁구공만한 작은 귤로 하루 두 개까지만 드세요. 그리고 식사 직후가 아니라 식사와 식사 사이 출출할 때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면 귤의 향긋함도 느끼고 혈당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귤의 무서운 점만 말씀드려서 귤 박스 쳐다보기도 싫어지셨나요? 걱정 마세요. 이제부터는 귤을 천연혈관 청소부로 만드는 기적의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비밀은 바로 귤 껍질을 까면 나오는 그 지저분해 보이는 하얀 실에 있습니다.
귤 드실 때 아유, 이게 식감이 질기고 텁텁해하면서 손으로 꼼꼼하게 다 떼어내고 드시는 분들, 제발 멈춰주세요. 그건 귤을 먹는 게 아니라 보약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하얀 속껍질의 이름은 귤락 또는 알베도라고 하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여기에는 귤 알맹이보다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무려 사십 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비타민 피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성분이 하는 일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우리 몸속에 좁아지고 딱딱해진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혈관 벽에 낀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 지방을 녹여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말 그대로 혈관을 뻥 뚫어주는 천연 뚫어뻥인 셈이죠. 옛날 한의학에서도 이 부분을 귤홍이라고 불렀는데 가래를 없애고 기침을 멎게 하며 소화를 돕는 귀한 약재로 썼습니다. 그러니 가족 여러분, 앞으로 귤 드실 때는 그 하얀 실 절대 떼지 마세요. 아, 이 하얀 게 내 혈관을 살리는 영양제구나 생각하시고 귤 알맹이와 함께 꼭꼭 씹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보너스 팁 하나 더 드립니다. 혹시 귤 다 드시고 껍질 그냥 버리시나요? 이 귤 껍질이야말로 겨울철 최고의 감기약입니다. 농약 묻어 있을까봐 찝찝해서 못 먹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렇게 해보세요. 귤을 드시기 전에 물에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풀어서 오 분 정도 담가뒀다가 깨끗이 씻으세요. 그리고 귤은 맛있게 드시고 껍질은 버리지 말고 채 썰어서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바싹 말려주세요. 이게 바로 한방에서 말하는 진피입니다. 이 말린 귤 껍질을 뜨거운 물에 우려서 귤 껍질차로 드셔보세요. 겨울철 으슬으슬 춥고 목이 칼칼할 때 이 진피차 한 잔이면 온몸에 땀이 쫙 나면서 감기 기운이 뚝 떨어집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될 때도 소화제 대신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올겨울에는 귤 껍질 쓰레기통에 양보하지 마시고 내 몸에 양보하세요. 자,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혈압약 고지혈증약 드시는 분들은 약 복용 후 이 시간 뒤에 귤 드시기. 둘째, 당뇨가 걱정되신다면 주스는 절대 금지. 하루 두 개만 식간에 천천히 씹어먹기. 셋째, 혈관 청소부인 하얀 속껍질 귤락은 절대 떼지 말고 꼭 같이 먹기. 넷째, 깨끗이 씻은 귤 껍질은 말려서 따뜻한 진피차로 즐기기. 어떠신가요? 우리 주변의 흔한 귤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건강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무심코 먹으면 독이 되지만 지혜롭게 먹으면 백만 원짜리 보약보다 낫습니다. 남은 겨울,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귤 맛있고 건강하게 드시면서 가족 모두 감기 없이 튼튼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소중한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건강도 배가 됩니다. 나는 귤 이렇게 먹는다 하는 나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